짜자잔!
여러분은 지금 뒷일을 생각 안 하고 막 질러대는 분들을 계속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플리 팝업스토어, 단하주단 팝업스토어에 있어서 설날에 입기 좋은 한복들 살펴보려고 해요. 혜니 언니, 우리 하을량, 멋쟁이 하을량 대표님 도깨비 맞죠?
네, 맞습니다.
짠! 하플리 도착했어요. 너무 예쁘다.
저게 원래 장롱 문짝이었는데
아, 이거 그렇네요. 장로 천재다.
이번에 저희 의류뿐만 아니라 저희 콜라보 브랜드들 되게 많잖아요. 다 들어와 있어요, 지금. 여기는 이감각, 호랑이를 사랑하는 이감각 제품들.
이감각님.
로야마드라는 브랜드도
우와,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건 도자기로 되어 있고. 이거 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자야! 미쳤다. 이거 진짜 예쁘죠?
살. 여기 있다.
아, 맞아요.
<laughs>
<laughs>
잠시만요.
<laughs> 미미달 제품들도 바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 이제 설이니까 마스크 스트랩이 그 어머님들 선물로 잘 나가거든요.
딱 설 아이템으로 휩쓸어갈 수 있게.
맞아요.
진짜 예쁘다. 이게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여기 디에스타.
오, 미쳤다. 이거 완전 오늘 내 옷이랑 찰떡. <laughs>
그리고 옥림도 들어와 있다고요?
맞아요. 옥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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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림.
옥림 여기 여기.
아, 원래 오늘 루이즈도 꼬셨는데.
옥림 너무 이뻐요, 진짜. 여기는 무궁화 부티크 우리 콜라보 많이 하는 무부 선물 박스 바나실샵 있잖아요.
너무 좋아.
오야꽃 원피스 거기 브랜드
네네네네.
마스킹 테이프 있나요?
제품이고. 네, 있습니다.
DP 아이디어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조그맣게 서랍 열어놓고.
이렇게 서랍 해가지고 이제 안에는 재고 있죠.
아, 네, 그럼요.
<laughs> 짜자잔. 치마 날리는 거 짱 예뻐. 고민되잖아. <laughs> 질감이 너무 좋아. S인데 사이즈 나쁘지 않은걸? 짱 예뻐. 핏 진짜 너무 좋다. 옆에 이거 계속 사고 싶어서 매번 했는데 원하는 원단마다 다 순식간에 품절돼서 성공을 못했어요. <laughs> 어떡해, 너무 커.
스몰 맞아요?
슬프다. <laughs> XS 안 나와요?
사이즈 몇인데?
네.
아마 만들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저는 그럼 XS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봄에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너무 크죠?
금방 나오네요. 봄 정도면 충분해요.
이거.
이거?
얘 살 거야.
오늘의 지름. 언니 이 트레이 사면 나 언니 집 놀러 간다. <laughs> 사고 싶은 거 너무 많아서 큰일 났다. 이것도 주세요. 네, 맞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결제 성공.
영수증 드릴까요?
아직 일정이 끝나지 않았다.
밥 먹으러 갑시다. 아모레모레 도착. 워킹 한번 해주시죠. 짠! 이번엔 단하주단 팝업스토어 도착했습니다. 짜라랑. 짜라란 짜라란. 거의 DANHA 시그니처.
층지게 해놓은 것도 이쁘고. 와, 펼치니까 더 이쁘다.
되게 마르셨네요. <laughs> 아이돌들이 입는지 알 것 같아. 아, 이거 너무 사고 싶어. <laughs>
사.
어머, 뒷모습이. 어이구, 세상에. 아, 펄 너무 예쁘다. 주소밖에 안 해요, 요즘.
허리가 엄청 넓으세요.
사실 내 컬러 픽은 이건데, 근데 이게 워낙 시그니처인데다가 네.
맞아. 저희 압구정 오시면 전부 다 있어요. 네.
그러면은 결론, 압구정을 가야 한다. <laughs> 우리 마네킹 친구랑 함께.
아, 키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마네킹 키가 190은 돼 보이는데? 어깨빵 오지는데? 아, 이거 베레 같다.
베레.
그렇네.
베레 느낌.
베레상이네.
신기하다. 디테일 오졌네.
베레를 반대로?
반대로. 짜라란. 진짜 딱 설날에 입고 가야 할 것 같은.
설날에 입고 가면 시집 가야겠다는 소리 듣겠다.
맞아. 시집가.
개불놀이개, 금방놀이개.
제일 손 많이 가는 걸 찾으려면 이 두 개.
오, 그렇네. 멋있네. 짜잔, DANHA 구매 완료! 짠.
여러분은 지금 뒷일을 생각 안 하고 막 질러대는 분들을 계속 보고 계십니다. 아주 막 사셨죠? 대체 뭘 이렇게 더 살라고?